목을 보니까 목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른 지가 오래됐어요. 근데 어깨도 힘줄이 떨어져 있어요. 그러면 어깨를 먼저 수술해야 될지 목을 수술해야 될지 모르잖아요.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목을 먼저 고쳐야 돼요. 이 근육이 다 말라버린 상태에서 어깨 힘줄을 봉합을 해라도 결과가 별로 안 좋거든요. 여기가 푹 꺼졌거든요.
예.
이게 툭 붉어진다는 것은 뼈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이 근육이 말라버리니까 이게 튀어나오는 거거든요. 아예 뼈가 만져지고 얘도 정상은 아니거든요. 이 위에도 쇄골이 보일 정도로 푹 꺼졌어요. 양쪽이 다 이렇게. 얘도 꺼져 있고 여기도 꺼져 있고 또 이 승모근도 그러는데 어깨를 이렇게 한번 올려볼래요? 그래서 이 승모근을 비교하려면 이 높이를 비교하는 거예요. 승모근이 제대로 역할을 하는지. 승모근은 만져지긴 하는데 지금 아래가 다 말랐네요. 지금 이 근육보다 확실히 왼쪽 근육이 여기가 다 말랐어요.
예.
뼈가 만져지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뼈 윤곽이 툭툭 튀어나오는 거. 근육이 안 말라 있으면 윤곽이 안 보여야 돼요. 팔 한번 올려보세요. 팔이 안 올라가죠?
예.
위에 높이 올려볼게요. 자, 버텨보세요. 견뎌보세요. 아, 내려가 버리죠?
예.
이쪽 올려보세요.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.
예.
여기는 근육이 딱 잡아주잖아요.
예.
근육이 두툼한 거고 여기는 지금 만져보니까 물컹물컹해요. 이쪽처럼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. 견뎌보세요. 양쪽 다.
아,
아, 내려가 버리죠. 이게 얼마나 됐어요? 이런지.
두 달 됐습니다.
두 달.
예.
어느 순간에 왜 뭐 때문에 그랬는지?
헬스를 해서 이쪽이 아팠거든요. 그래서 그 안마기로 막 목이랑 막 두드렸어요. 그 다음부터 막 엄청 쑤시고 팔도 안 올라가고 그랬어요.
아, 그 다음부터 그게 딱 두 달 정도 됐어요.
예.
치료는 뭐뭐 했나요?
그 이쪽이 뭐 주사 치료는 좋아졌, 예, 어깨랑 뭐 등 쪽이랑
어깨에다가 주사 치료를 했나요? 등 쪽이라. 지금 가장 일상생활에서 불편한 점은 어떤 점이죠?
통증이요. 통증 때문에 항상 힘들고 여기도 그렇고 막 이쪽에도 여기까지도 막 오고 그래요.
여수까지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
그 유튜브에 보니까 그 저랑 똑같은 증상을 치료를 하시더라고요.
제가 올린 유튜브에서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?
예, 예,
내 증상하고 똑같네 그렇게 생각하셨겠다.
예.
무슨 일 하시죠?
저는 경찰입니다.
현직 경찰관이세요?
예, 예.
일산이에요? 지금까지 어떤 검사를 했나요? 그러면?
엑스레이만 찍었어요.
엑스레이. 네, 알겠습니다. 검사하고 다시 뵐게요. 팔을 올리면 그냥 내려가 버리잖아요.
네,
그리고 이 근육이 말라 있는데 지금 목을 보니까 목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른 지가 오래됐어요.
예. 아,
그래도 통증을 많이 못 느껴서 그런지 이제서 좀 오시는 건데, 근데 검사를 제대로 안 해봤다는 거예요. 이런지 알았으면 진즉 수술을 했을 거야, 목 수술을. 크게 신경을 누르고 있는데, 근데 어깨도 힘줄이 떨어져 있어요. 그러면 어깨를 먼저 수술해야 될지 목을 수술해야 될지 모르잖아요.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목을 먼저 고쳐야 돼요. 이 근육이 다 말라버린 상태에서 어깨 힘줄을 봉합을 해라도 결과가 별로 안 좋거든요. 지금은 목을 빨리 우선 주사 신경치료를 먼저 하고 나중에 날짜 잡아서 수술을 하더라도 얘를 먼저 고쳐야 됩니다.
네. 네.
그리고 나서 적어도 팔을 올렸을 때 버텨줄 힘이 돌아와야 그 다음에 어깨 수술을 하는 거야.
네.
우선순위를 따지자면 목이 이렇게 심각하게 신경이 눌려서 팔을 지탱도 못할 정도로 내려와 버리는데 어깨 수술을 먼저 하면 안 됩니다.
네.
목을 먼저 고쳐야 돼요. 그 다음에 어깨 힘줄을 봉합하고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. 오늘은 목에 주사를 먼저 치료해 줄게요. 한 번만 했는데도 힘이 좀 생겨요. 그런 사람도 있어요. 운이 좋은 사람들은. 수술은 어차피 해야 될 것 같아.
아, 통증도 그럼 이 신경 때문에.
오, 좋아질 겁니다.